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오늘 회의는
후보자가 앉아있어야지 인사청문회 진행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시에 이런 경우 없었잖아요.
왜 이러세요?
절차대로 후보자가 앉은 다음에 인사청문회를 개회하셔야죠.
김영진 의원님, 국회의원 지금 삼선 의원 아니십니까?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위원장님 이런 경우 있었습니까?
자, 오늘 회의는 국회법 제52조 제3호에 따라 지난 1월 18일에 더불어민주당 정태호 간사님 등 13인으로부터 전체 회의 개회 요구가 있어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국민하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국회법 절차대로 하세요.
다만 위원님들도 아시다시피 위원회의 의사일정과 개회 일시는 위원장이 간사와 협의하여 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혜훈 후보자 청문회와 관련하여 양당 간사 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위원장으로서 청문회 관련 안건은 상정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회의와 관련해서 의사 진행을 발언하실 위원님 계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홍근 의원님 3분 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왜 이렇게 위원회를 이따위로 운영을 하십니까? 지난주 화요일 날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위원장님이 방망이 두들겼어요.
네.
오늘 10시에 인사청문회 한다고.
응?
그 이후에 간사 간에 협의가 있을 뿐입니다. 국회법에 따라서. 자료 제출이 부실하다고 해서 지금 계속 위원장님께서 본인이 방망이를 뚫어놓고 나서 그걸 스스로 부정하십니까?